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이입니다. 네, 주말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예, 저 지금 베란다에 나와서 예쁜아이들 한번 찍어볼까 해서 영상 찍고 있답니다. 예, 오늘 아이들, 예쁜아이들, 예, 조금 크게 영상에 올려서 한번 더 감상할 수 있도록 한번 올려볼게요. 네, 요 아이는요, 예, 성령삼두죠. 예, 성령삼두. 요 아이는 간주. 요 아이는 흑계리. 여름에 많이 옷 자랐는데 물이 살짝 들기 시작하네요. 수연, 인어, 은요니. 약간 물들기 시작하죠. 예. 산타루이스. 오늘은 영상을 좀 크게 하니까 아이들 입장을 잘 볼 수 있죠. 예. 산타루이스, 헬리오스, 아리엘철아, 녹기란, 멕시코 야생 에보니, 예. 꼭지점이, 예, 물 빨갛게 들기 시작하죠. 자이언트 킹. 아, 요 아이는 제가 조금 전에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가을 분갈이 했는 아이들이 있죠. 예, 그런 아이들은, 어, 물을, 예, 조금, 어, 일찍 주는 듯하게 주시면은 아이들이 훨씬 더 뿌리가 잘 내린답니다. 예, 요 막시, 멕시코 야생 에보니하고 자이언트 킹 요렇게 오늘, 예, 조금 전에 물 주었거든요. 예. 그리고 정란, 예, 저기 잎장 하나, 예, 두 개가 떨어지더니, 예, 저렇게 자구가 새롭게 저렇게 나고 있죠. 예, 예쁘죠?
예, 뭐가 조금 안 맞았는지 잎장이 두 개가 떨어졌더라고요. 예, 저렇게 또 자구를 예쁘게 달아주고 있네요. 요 아이가 참 착한 것 같아요. 예. 메비나 예쁘죠? 물이 예쁘게 들었죠? 예, 문페어리, 문페어리도 라인이 살짝 예, 물들고 있죠. 뮤엘렐리, 예, 요 아이 많이 웃자라서 제가 저기 잎장 잘라서 지금 수형 잡고 있는 중이죠. 예, 거의 잎, 예, 수형이 좀 잡힌 듯 하네요. 예, 이제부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조금 아가를 데리고 와서 심었더니 굉장히 봄에 옷자라더라고요. 예, 뮤엘렐리, 독일 샴페인이죠. 예, 오늘 잎장을 크게 보니까 예, 잎장을 이렇게 상세하게 볼 수 있어서 괜찮네요. 예, 독일 샴페인. 예. 살구민, 용월이죠. 예, 용월이 예, 물 주고 나서 예, 굉장히 싱싱해졌죠. 보랏빛으로 물이 좀 전체적으로 예, 들고 있어요. 용월, 흑사, 홍포도, 요 아이도 지금 조금 물이 들고 있죠. 예, 옆으로 뒷면부터 좀 물이 드는 것 같아요. 예, 마리아 에스피죠. 저 살짝 거뭇한 거는 없어, 언제 없어질지 잘 모르겠네요. 예, 그런데 예, 건강하답니다. 예, 물이 좀 들고 있네요. 예, 골드 마리아도 예, 손톱부터 물들기 시작하죠. 예, 차츰차츰 이뻐질 것 같아요. 골드 마리아, 예, 파피스 로즈 철화죠. 예, 대품. 예, 예, 목대 짱짱하죠. 파피스로즈 철화, 문가드니스 철화. 예, 요 아이도 살짝 물들기 시작하네요. 아무래도 베란다에서 물이 조금 늦게 들죠. 예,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보다. 예, 그런데 어, 조금 더 있으면은 물이 진짜 예쁘게 든답니다. 베란다 안에서도. 지금 서서히 조금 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예, 까라솔, 예, 적심해서 꼬집기 해서 풍성해진 아이죠. 예, 요 아이는 예, 꼬집기를 그, 그 시기에 잘 맞춰줘서 해줘서 그런가 어, 예쁘게 그 적심했는 자리가 표시가 안 나요. 예. 멘도사, 멘도사 물 잘 안 드네요. 어, 요 아이가 옷 자른 아이가 맞는 모양이네요. 다른 장소에 예, 조금 놔두든지. 그래도 예쁘죠? 예, 멘도사. 처무역변경. 예, 요 자리가 굉장히 햇빛이 예, 어, 색상 진짜 예쁘죠? 처무역변경. 요 아이가 예, 오래 묵은 아이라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예, 십 년 된 아이, 어, 목, 어, 목대가 안 좋아서 예, 줄기만 요렇게 예, 적심해서 요렇게 삽목해 준 아이죠. 처무역변경. 라우이린제, 라우이린제 예쁘죠? 예, 살짝 잎장에 각이 있는 것 같죠? 예. 하월시아, 예, 요 아이도 예쁘죠? 벽어연금, 예, 요 아이도 예쁘죠? 라일락, 예, 여름에 깨재재했었는데 예, 약간 살짝 이제 예뻐지기 시작하네요. 예, 여름에 힘들었었나 봐요. 예. 프릴, 예, 요 아이 참 예쁘죠? 예. 조금 더 있다 요 아이 물, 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목말라 하는 것 같아요. 춘맹금, 요 아이도 예뻐지고 있죠.
예, 작은 멘도사죠. 요 아이는 살짝 물이 어, 저 대품보다 조금 더 물, 물이 들었네요. 아, 요 아이는 물을 좀 많이 굶겨서 그런 것 같아요. 예, 작은 멘도사, 월미인, 예쁘죠? 퓨베센스, 소인제금, 요 아이 어제 물 좀 주었답니다. 예, 조금 더 풍성해지면 더 예쁠 텐데, 예, 여름 보내느라 아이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. 홍페페, 꽃대가 좀 올라와서 적심했더니 보기 안 좋죠. 예, 꽃대도 그냥 놔둬야 되는지. 예, 홍페페, 예, 핑크 프리티, 예, 살짝 예뻐지고 있죠. 조금 더 예뻐져야 됩니다. 예, 발레리나, 예, 너무 목말라 해서 요 아이도 어제 오후에 물을 주었네요. 집시, 예, 예쁘게 물들었죠. 어, 그리고 소인제, 예, 요 아이 어제 물 주었답니다. 프랭크 슈퍼클론이죠. 예. 백봉, 비올라센스, 비올라센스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. <laughs> 예, 너무 예뻐서. 예. 팔천대철화, 캉캉, 아, 예, 캉캉 요 아이도 어제 오후에 물 주었답니다. 예, 어, 왜냐하면, 어, 저렇게 하엽이, 예, 바싹 말라가고 있죠. 예, 저 상태에서 저 하엽, 저, 저것도 너무 또 빨리 떨어지면은 또, 예, 줄기가 또 안 굵어지거든요. 예, 제 경험에서 저 아이도 또 물을 또 조금 먹어서, 예, 요렇게 또 짱짱하게 하고 나서, 예, 또 더 마르게 할 때, 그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캉캉 요 아이도, 예, 물을 어, 어제 한번 주었답니다. 예. 요렇게 해서 또 하엽 조 아이를 바싹 말리면은 예, 더 짱짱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캉캉 선버스트 철화 색감 예쁘죠? 헬리아, 그죠? 립스틱, 예. 예, 요 아이는 에스피예요. 이름을 잘 몰라요. 창 에스피, 마디바, 예, 트럼펫 핑키. 예, 얼마 전 물 주었더니 조금 예, 짱짱해지는데 음, 물은 빠졌네요. 맞죠? 물 주면은 예, 물은 조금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요 아이 일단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예, 그게 더 우선인 것 같아요. 예, 성령, 그리고 큐피트, 아우렌시스, 아메치스, 요 아가죠. 예, 아가인데 머리수 많은 한 몸이죠. 예, 예쁘게 키워보려고 예, 말랑말랑거려서 물 좀 주었더니 예, 윤기는 좀 나죠. 물은 조금 빠지고 예, 탱탱하게 윤기는 좀 나죠. 예. 그리고 예, 후레뉴 예쁘죠. 샬롯, 예, 샬롯 요 아이는 진짜 예쁘죠. 아이보리 살짝 빨갛게 예, 됐네요. 예, 며칠 사이에. 예. 버날렌스, 예, 요 아이는 예전에 제가 키워봤는데 굉장히 잘 웃자란다고 그랬죠. 예, 지금도 조금 웃자라서 예, 요 아이는 물 조절을 좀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옥연, 예. 요렇게 어, 아이들 조금 어, 제 눈에 예뻐 보이는 아들, 아이들 이렇게 예, 영상에 올려봤네요. 예. 아, 요 아이 한번 볼까요? 요 아이가 백봉국인데 예, 처음 보여드리죠. 예. 예, 요 아이가 어, 이 년 전인가 예, 봄에 꽃이 굉장히 예쁘게 폈었어요. 예. 그래서, 그래서 꽃이 너무 예뻐서 한참을 봤거든요. 예, 그러고 나서는 어, 좀 어, 시들해지고 하더니 예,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올여름도 그냥 뭐, 뭐 그냥 저냥 보냈는데 아무래도 요 아이를 새로 분갈이 해줘야 되지 싶어서 예, 가을에 올가을에 분갈이 해줬어요. 예, 조금 어, 너무 안 예쁘게 크길래 제가 한 번도 안 보여드렸거든요. 예, 그래서 분갈이하고 요 장소에 놔뒀는데 요 아이 예, 더 예뻐지면은 예, 자주 보여드릴게요. 지금 분갈이 해줬더니 예, 이 잎장이 아, 굉장히 단단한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조금 안 좋은 아이들은 분갈이가 답인 것 같아요. 예, 분갈이를 흙배합을 잘해서 예, 다시 해주면은 아이들이 회복할 것 같아요. 예, 백봉국. 예. 예, 요렇게 오늘 아이들 예, 어, 사진을 조금 어, 크게 해서 잎장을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한번 예, 찍어 봤네요. 예. 어, 주말 오후 예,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. 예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